윤석열 전 대통령이 구속된 68일 동안 무려 348명을 접견하며 일반 수감자와 달리 연장 심야 특별 접견은 물론 조사실을 변호인 접견 공간으로 사용하는 등 황제 구치소 생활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민주당 특위는 이 같은 특혜가 사실로 확인됐다고 주장하며 관련 자료 제출과 진상규명을 촉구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체포 당시 수의를 벗고 바닥에 누운 채 체포에 거부한 사실도 밝혀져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.
체포 불응한 뒤에 변호인 접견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. 이 변호인 접견할 때에는 옷을 입고 나갔는지, 옷을 입었다면 스스로 입었는지도 체크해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
오늘 그 충격적인 보도, 윤석열이 속옷만 입고 체포를 거부했다. 저는 이 기사를 보고 생각나는 게 아까 서영교 의원도 말씀하셨지만 조직폭력배나 양아치들이 꼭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그렇지만 우리 5,200만의 인권을 윤석열이 파멸시켰습니다.
지가 최순실이 감옥에서 안 나온다 그럴 때 체포영장 발부해서 끌고 나온 게 윤석열이란 말이에요. 망신은 망신대로 윤석열은 당했고 이제 또다시 집행하고 또 망신을 하면 또 한 번 집행하고 공평하게 수사받게 해드리겠습니다.